이 토기는 한 1만 년 전에 진흙을 이제 이렇게 불에다 구우면 단단해진다는 화학적 변화를 깨닫고 만든 인류 최초의 발명품으로 무엇을 담는 그릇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해요. 토기의 발명으로 끓이고 데치고 삶는 등 조리법이 다양해져서 먹을거리의 범위가 한결 넓어지고 보관이나 운반이 손쉬워졌기 때문이죠. 신석기 시대에는 시기와 지역에 따라서 다양한 무늬의 토기를 만들었는데, 특히 기원전 5000년 무렵 이 한반도 중서부 지역에 처음 나타난 빗살무늬 토기는 한반도 전 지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빗살무늬 토기의 무늬는 표면 전체에 새겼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간략해졌고 청동기 시대에 들어서면서 민무늬 토기로 바뀌었다고 해요. 여기 보면 토기에 빗살 무늬가 있다가 청동기 시대에 와서 이제 무늬가 없는 민무늬 토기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이제 토기의 형태는 그냥 단순하다가 점점 가면서 목의 모양이 좀 변화가 오고 주둥이도 좀 좁아지고 뭐 다양한 형태의 이런 토기들이 발전하게 되는 거죠. 이제 청동기 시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